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정시에서 건국대의 수능 합격 예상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자연계, 인문계 모두 공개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건국대 정시를 통해 수능에서 몇 개를 틀려야 합격하는지 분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수능 기준으로 점수를 작성했고요. 수능이나 모의고사 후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내 점수로 어느 대학을 갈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건국대의 경우 캠퍼스 규모라든지 지리적 위치 등이 워낙 좋기 때문에요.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대학입니다. 기업 인사 담당자, 진학을 추천하는 교사와 학부모 모두 고르게 좋은 평가를 받은 학교인데요. 기업 신입사원 선발 선호도 구 위, 교사 입학 추천대학 십이 위, 학부모 진학 선호대학 구 위를 기록을 했고요. 해당 평판도는요, 사 년제 대학 오십이 곳을 대상으로 한 순위입니다. 현재 자료는 건국대 이천이십삼 년도 정시에서 합격생 환산점수 모의점공을 바탕으로 역추적하여 성적을 산출한 추정자료입니다. 커트라인 근처의 자료이기 때문에요. 이 정도는 점수가 되어야 합격을 할 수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 지원 시 한두 문제 이상은 더 맞아야 합니다. 표준점수 백 분위 환산점수로 공개를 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요. 원점수 기준으로 몇 개가 틀려야 합격하는지로 공개를 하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난이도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지만 합격자 성적표를 보면서 전략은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 먼저 건국대학교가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도에 좀 바뀐 부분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과목 배분 변경이 인문계 일은 국어 비중이 십 퍼센트 상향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게 되면 국어가 삼십 퍼센트인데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국어가 사십 퍼센트로 올라가게 됩니다. 대신 영어의 비중이 이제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떨어지고요. 한국사가 오 퍼센트에서 이제 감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 인문계 이 같은 경우는요, 수-, 국어, 수학 비중이 모두 높아지는데요. 국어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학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연계 지원자의 경우는요, 국어, 수학의 비중이 모두 이제 오 퍼센트씩 높아지기 때문에요. 두 과목 모두 매우 중요한 과목이 되었고요. 자연계 지원자의 경우 수학의 비중이 이제 모두 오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자연계 이 같은 경우도 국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학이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이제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건국대 정시 합격자의 성적을 보도록 하겠으며, 현재 점수는 대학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안 했으나 모의 전공을 통해서 추정한 합격 자료입니다.
자연계의 경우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 어, 탐구는 생명과학 일과 지구과학 일로 작성을 했고요. 이제 수의학과 같은 경우는 영어 일 등급 기준으로 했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이 등급 기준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한국사는 일에서 사 등급 기준이고요. 먼저 도표를 보시겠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원점수가 보일 겁니다. 화작이랑 언매의 원점수가 보일 거고요. 이제 화작 같은 경우는 구십팔 점, 언매는 구십사에서 구십오 점이 나오고요. 이러면 이제 백분위가 구십구 퍼센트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적이 수학 같은 경우 구십이 점, 이제 두 문제 정도 틀리는 거죠. 그리고 과탐은 생명과학 일이 원점수가 사십사 점, 지구과학 일이 이제 사십이 점으로 잡았습니다. 예, 건국대 수의대 같은 경우 영어 일 등급에 언매는 두 개 정도 틀리고요. 미적은 두 개, 과탐이 다섯 개, 총 아홉 개가 틀리면 합격 가능선 라인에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은 건대에서 수의학과 다음으로 센 과인데요. 네, 의생명공학과입니다. 영어 이 등급이 나오고요. 국어는 언매에서 다섯 개, 이제 팔십육에서 한 팔십 점 나오고요. 수학은 미적에서 세 개 정도 틀렸을 때 이제 팔십팔 점 정도 나오고요. 과탐이 일곱 개, 총 열다섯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이 의생명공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어 이 등급에 국어는 언매에서 다섯 개, 수학은 미적에서 네 개, 과탐이 일곱 개, 총 열여섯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이 융합생명공학과가 해당 라인에 들어옵니다. 다음은 열일곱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인데요. 국어는 언매에서 다섯 개, 한 팔십육에서 팔십 점 나오고요. 수학 미적에서 네 개 정도 틀려서 한 팔십사 점 나오고요. 과탐이 여덟 개, 총 열일곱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이 전기, 전자, 컴퓨터공학, 아이씨티 융합, 시스템 생명, 줄기세포 재생 학과들이 열일곱 개 틀리면 합격 가능선 라인에 들어옵니다. 건국대 열여덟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인데요. 국어 언매에서 다섯 개, 수학 미적에서 다섯 개, 과탐이 여덟 개 정도 틀리면 해당 라인에 들어오는데요. 기계항공, 생물공학, 수학교육, 미래에너지, 스마트 운항체공, 화학공학, 화학과 등이 해당 라인에 들어옵니다. 건국대 열아홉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인데요. 국어 언매에서 다섯 개, 수학 미적에서 다섯 개, 과탐이 아홉 개, 총 열아홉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인데요. 건축, 물리, 사회환경, 산업공학, 생명과학, 수학, 식품유통, 축산식품, 화장품, 환경보건이 해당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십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인데요. 국어 언매에서 다섯 개, 수학 미적에서 다섯 개, 과탐이 열 개, 총 스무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입니다. 건국대 마지노선인데요. 동물자원, 식량자원, 산림조경이 해당 라인에 들어옵니다. 건국대는 자연계의 경우 가장 낮은 과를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영어 이 등급에 최소 팔십구 퍼센트 백분위는 나와주어야 합격이 가능한 선이 나옵니다.
수시 정시 상담 많이 원하시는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인문계 보도록 하겠는데요. 인문계의 경우는 국어는 화법과 작문, 수학은 확통, 탐구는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로 작성을 했고요. 영어 이 등급 기준, 한국사는 일에서 사 등급 기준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먼저 원점수 한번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화작 원점수 구십사에서 구십오 점, 한 두 개 정도 틀리면 나오고요. 언매는 한 네 개 정도 틀렸을 때 비슷한 점수가 되죠. 수학 확통은 네 개 정도 틀렸을 때 한 팔십사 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사탐이 여섯 개, 총 열두 개 정도 틀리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합격 가능한 라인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어 이 등급 기준에 화작이 두 개 정도 틀리고요. 수학 확통이 네 개 정도 틀리고 사탐이 일곱 개, 총 열세 개 정도 틀리면, 어, 들어오는 라인이 이제 건국대학교 응용통계가 해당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건국대학교 이제 주요 학과들이 많이 이제 포진되어 있는 학-, 점수인데요. 영어 이 등급 기준 화작은 두 개 정도 틀려서 구십사에서 구십오, 수학은 확통에서 한 다섯 개 정도 틀려서 음, 팔십일 점 기준으로 잡았고요. 사탐이 일곱 개 정도 틀려서 총 열네 개 틀리면 경영, 경제, 교육공학, 국제무역, 글로벌 비즈니스, 기술경영, 문화 콘텐츠, 부동산, 융합인재 등이 해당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어 이 등급 기준에 화작은 세 개 정도 틀려서 한 구십일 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수학 확통이 다섯 개, 사탐이 일곱 개, 총 열다섯 개 틀리면 합격 가능한 라인인데요. 국어국문, 사학, 영어교육, 영어영문, 의상디자인, 일어교육, 정치외교, 중어중문, 지리학, 철학, 행정 등이 작년 기준으로 이제 해당 라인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국대는 인문계의 경우는요, 가장 낮은 과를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영어 이 등급에 최소 구십 퍼센트 백분위는 나와주어야 합격이 가능한 선이 나옵니다. 건국대에서는요, 펑크 나온 학과까지의 분석은 아니고요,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대의 합격 라인을 예측하여 작성한 것입니다. 정시 지원 경험이 없는 고삼의 경우 느낄 수는 없겠지만요, 건국대의 점수 간격이 상당히 촘촘하기 때문에요, 실제 지원 시에는요, 한 문제가 정말 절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해마다 난이도가 달라 표준 점수가 바뀌기 때문에요, 현재 틀린 문제 숫자는요, 의미가 크게는 없습니다. 건국대 이천이십삼 년도 합격자가 어느 정도 틀려야 합격할 수 있었는지 참고 지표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모의고사나 수능이 끝나면 본인 점수를 가지고 대학 문의를 많이 하고 댓글도 많이 올리는데요. 제가 하나씩 계산할 여력, 여력이 없으니까요. 분석이 가능한 학생들은 유료 사이트를 이용하시거나 정말 개인적으로 분석이 어렵다는 학생들은 제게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건국대 정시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웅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